칠 장 경을 가진 이의 뜻의 공덕을 밝히다. 다시 상정지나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여래가 멸도한 뒤에 세상에서 법화경을 받아가지고 읽거나 외우며 남을 위해 해설하고 옮겼으면 천이백 가지 뜻의 공덕을 얻으리라. 이 맑고 깨끗한 뜻으로 한 게송이나 한 구절을 들으면 한량없고 가히 없는 뜻을 통달하리니 이 뜻을 능히 알고 한 구절이나 한 게송을 연설하되 한 달로부터 넉 달 내지 일 년 동안을 하리라. 그가 설하는 모든 법이 그 뜻을 따라서 참모습과 서로 어긋나지 아니하며 만일 세간의 경서나 세상을 다스리는 언어나 학설이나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과 직업을 말하더라도 다 정법에 따르게 되리라. 또 삼천대천세계 여섯 가지 갈래에 있는 중생들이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하고 있으며 마음속에 어떤 작용을 하고 있으며 마음속에 어떤 부질없는 생각을 하고 있는가를 다 아느니라. 비록 미혹을 완전히 제거하여 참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는 청정한 지혜는 얻지 못했지만 그 뜻이 맑고 깨끗함으로 이 사람이 생각하고 헤아리는 것과 말하는 것이 다 부처님의 가르침과 똑같아 진실하지 않는 것이 없으니 이미 부처님의 경전 가운데서 설하신 바이니라. 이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펴시려고 게송을 읊으시었다. 이런 사람 청정한 뜻, 영리하고 지혜로워 미묘하온 마음으로 상중하의 법을 알고 한 게송만 듣더라도 무량한 뜻 통달하며 차례차례 설하는 법 한 달, 넉 달, 일 년이라. 이 세계의 안과 밖에 일체 모든 여러 중생, 하늘용과 인간들과 야차들과 여러 귀신, 여섯 갈래 그 중생이 마음으로 생각함을 이경지닌 공덕으로 일시에 다 알 수 있고 시방 계신 많은 부처 백복으로 장엄하고 중생 위에 설법하면 모두 듣고 받아갔네. 무량한 뜻 생각하고 한량없이 법 전에도 잘못 하나 없는 것은 법화경을 지닌 공덕. 법의 실상 모두 알고 뜻에 따라 차례 알며 명자 언어 통달하여 아는 바를 연설하니 이런 사람 하는 설법 부처님의 법이므로 이경연설함으로써 두려움이 없느니라. 법화경을 가진 사람 맑은 뜻이 이와 같아.
무루법을 못 얻어도 이런 모양 갖추니라. 이 사람은 이경지녀 높은 경지 머물러서 모든 중생 위함으로 기뻐하고 공경받네. 천만 가지 방편으로 좋은 법문 분별하며 중생 위에 설법함은 법화경을 지닌 공덕. 법사공덕품 끝. 나무관세음보살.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부처님 법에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나무관세음보살.